자, 예.
이거는 껍데기.
예. 자, 바지 주머니, 앞주머니 옆에를 파는 건데, 우선은 여기가 지금 대각선 사선이잖아요. 대각선 사선이기 때문에 이게 심지 작업을 안 하면 늘어납니다. 이렇게. 그죠? 늘어나서 울렁울렁 보기 싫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심지를 이렇게 해가지고 늘어 안 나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당겼을 때 안 늘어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 호주머니 겉을 딱 보고, 그 다음에 주머니감, 겉, 여기가 겉이고 여기 아니잖아요. 겉과 겉을 마주봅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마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도 포인트 뭐 하면 좋은데 일단 여기 그었고 요 선이랑 그 다음에 여기 실패뜨기 한 요 선이랑 다 맞게 해서 잘 갖다 놓습니다. 그래서 실패뜨기 선이 조금 더 믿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보고 먼저 박을 거예요. 예.
끝에서 박는다.
겉과 겉을 마주보고 이래가지고 박을 거예요. 자, 시작은 대바퀴. 대바퀴에서 시작해서
내가 비켜요. 아니, 아니고 내가 자기가 사진 찍기 불편하잖아.
자, 박아줄 거예요. 대바퀴로 마무리. 이렇게 해서 박았잖아요. 박고 나서 저는 잘라줍니다. 0.5는 안 가놓고 박고 나서. 왜냐면은 하나는 마중감은 안 자르고 반대쪽에는 자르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헷갈려가지고 몰짝도 떼고 그래서 저는 박고 나서 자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상침박기라고 합니다. 그건 안 해도 되는데 오도시, 옛날 얘기는 오도시라고도 하는데 요게 이렇게 해놓으면 조금 편합니다. 이렇게 다리미 다릴 때 살짝. 그럼 요거 요 위에만 딱 보내면 여기 모든 시접이 요 위에 다 있잖아요. 시접 다 있고 요 위에만 보내서 주머니감 쪽에 0.1가량 요렇게 하면 어떻겠죠? 금방 다리미가 잘 다려진다 했잖아요. 자, 요렇게 하고 다리미로 다릴 때는 이렇게 놓고 딱 깎아 다려줄 거예요. 자, 다릴 때는 어떻게 다리냐면은 그냥 이렇게 딱 다려버리면은 어떻습니까? 밖에 볼 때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제 시접선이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살짝 0.1가량이 안으로 이렇게 딱 되게 다리미를 살짝 접어줄 거예요. 그렇죠? 제가 금방 접어.
이제 금방 상침을 했기 때문에 예, 상침을 했기 때문에 다리미 갖다 딱 대면 바로 잘 다려진단 말이에요.
안쪽으로 약간
요렇게.
예.
그쵸?
아, 안쪽으로 약간.
예, 그래야지 이음선이 보이지가 않거든요.
하나도 안 된다, 언니, 언니 해.
자, 주머니 마중감을 하나 주세요. 어? 그거예요?
네.
그러면은 안감이 있다고 말씀드려 해주셔야지.
어! 아, 네, 맞다.
네, 그때 이거 그대로 씁시다.
착각했다.
이거 다시 하나 재단하시고.
예.
예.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마중감을, 주머니 마중감을 이렇게 놓을 거예요. 사실 여기에 딱 그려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맞추고 그림선을 이렇게 자기 선을 맞춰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잘 맞출 거예요. 딱 갖다 대면 됩니다. 얘가 대신 겉이 올라와야 되잖아요. 밖이 보이니까 겉에 겉을 얹어줍니다. 주머니를 맞춰서 얹어줘가지고 핀으로 고정해주세요. 사실 예쁘게 더 잘 되려면은 시침실로 이렇게 다 스쳐가지고 해주면은 좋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래 놓고, 사실 주머니, 앞주머니, 바지 주머니 파는 거는 쉬워요. 이거 맞춰서.
상침 안 놔도 돼요?
어디 요 위에 쪽에? 아, 입구에 상치 놔도 되고, 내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너무 끝까지 안 가도 됩니다. 이러고 나서 얘를 핀 뽑지 말고 바로 오버록을 칠 건데,
오버록 붙여드릴게요.
위에 고정이 돼서. 자, 그러면은 나중에 이거를 오버록을 칠 거예요. 여기.
그럼 위에는 안 해도 됩니까?
예. 요거를 요렇게 해서 오버록을 쭉 칠 거예요, 우선. 그럼 조금 쉬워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덮어놓고, 여기 덜렁거리잖아요.
여기까지만 박아주세요.
네, 덜렁거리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를
하세요, 하는.
아, 감사합니다. 절대 제가 쫓아낸 건 아닙니다. <laughs> 오버록은 같이. 제가 할 때 미리 이거 설명하면서 많이 안 두껍기 때문에 주머니 마중감하고 전부 다 이거를 쓸 거예요 했거든요.
지금
그래서 제가 당연히 그럴 줄 알았지. 그 마중감을 안 주고 그걸 주길래 이게 덜렁거리지 않게 고정을 시킬 거예요. 사실 여기 다트 박을 거잖아요. 그래서 한 여기까지만 고정시켜 덜렁거리지 않게. 여기 시접이 1cm잖아요. 그죠? 앞에 다트 안 박습니다. 그 1cm 위에만 내려놓고 고정해준다는 개념으로 쭉 잡아서 대바퀴 고정. 이렇게 놓고.
혹시 안 해놔도 상관없죠?
예, 예, 상관없습니다. 대바퀴 고정. 얘가 지금 사실 완성이 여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큰 주머니는 아니에요. 만약에
몇 센치였습니까, 언니? 15. 15인데도 그래요.
만약에 주머니가 너무 너무 커서 덜렁거리잖아요. 아니면은 모양으로도 요 위에 먼저 아예 상치 같은 여기서 먼저 상치 놓든가 아니면은 여기 너무 덜렁거린다 싶으면은 입구만 살짝 상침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미싱 말고 우리 옷을 보면은 Z바퀴 미싱이라고, Z 미싱이라고 있어요. 그거로
조용히 좀 하세요.
살짝 대바퀴를 딱 해서 지그자그를 막 이래 하잖아요. 예, 예, 치잖아요. 그렇게 해서 덜렁거리지 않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건 여기다 딱 이렇게 해서 따다다닥 박거든요. 그거는 이제 더 따지지 말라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주머니 끝났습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자, 예. 감사합니다.